먼저 명의신탁 효력을 보겠습니다. 갑부동산을 을 앞으로 명의신탁 약정하고 을 앞으로 등기를 넘기면 갑이 신탁자, 을이 수탁자죠. 그럼 약정과 등기 효력이 문제가 되는데 이 부동산 실명법 제사 조에서 일 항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랍니다. 이 항 그 약정에 따라 등기, 등기에 이루어진 물권 변동도 무효죠. 그러니까 원칙 약정 무효, 등기 무효죠. 삼 항이 특이합니다. 일 항 약정 무효, 이 항 등기 무효는 제삼자에게 대항 주장하지 못하는데 제삼자 앞에 선의가 없네요. 그래서 일 강에서 공부하셨듯이 악의 삼자에게도 대항하지 못하는 엄청난 특징입니다. 무효는 절대적 무효 원칙이죠. 비통명, 비진의 통정허위는 선의 삼자가 보호되는 상대적 무효인데 명의신탁은 악의 삼자도 보호되는 엄청난 특별 규정이 있습니다. 그럼 정리하면 약정과 등기 다 무효가 되는데 그 무효 가지고 악의, 악의 삼자에게도 대항하지 못하죠. 근데 예외가 있습니다. 종중이 종원에게 명의신탁하거나 이건 법률상 배우자입니다. 사실로는 무효예요. 다음 종교단체 명의로 산하조직이 등기했을 때 언제나 유효가 아니고 탈세, 탈법 등 법령 회피 목적이 없을 때 한하여 예외적 유효가 됩니다. 그러니까 종중 배우자 종교단체 안 나오면 원칙 다 무효라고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갑부동산 을 앞으로 명의신탁하고 등기를 넘기면 자, 약정과 등기 유효입니까? 무효입니까? 왜 무효죠? 원칙 무효니까 원칙 무효. 더 정확히 말하면 갑을간에 종중 배우자 이런 예외적인 말 없죠. 그 원칙대로 무효가 됩니다. 을 소유자인데 을이 갑을 배신하고 병에게 팔고 등기하면 병은 악이라도 소유권 취득하죠. 왜냐하면 아까 사 조 삼 항에서 일 항 약정 및 이 항 등기 무효는 선의 악의 삼자에게 대항 못하기 때문에 을이 무효 영이더라도 병은 악이라도 백으로 소유권 취득합니다. 이 특칙 때문에 취득하죠. 단병이 매매계약에 적극 가담하면 그때는 민법 백삼 조 무효가 되죠. 근데 적극 가담하지 않는 한 악이라도 이 실명법 사 조 삼 항에 따라 유효하게 소유권 취득합니다. 자, 이제 명의신탁 네 가지 유형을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이자간 양자간에서 원칙 무효인 경우 보겠습니다. 갑부동산을 을과 명의신탁하고 등기를 넘기면 원칙 다 무효죠. 즉 갑과 을 간에 뭐 종중 배우자 그러면 어렵잖아요. 그 원칙대로 무효가 됩니다. 그럼 을 소유자 아니기 때문에 소유자는 갑이 되죠. 그럼 갑은 을 등기 말소해야겠죠. 근데 명의신탁 약정 해지를 원인으로 을 등기 말소 청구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해지 해지는 유효일 때만 가능하죠. 여기 무효이기 때문에 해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갑이 물권자 소유자니까 물권자의 청구는 물권적 청구권으로서 방해 제거 청구로 등기 말소 청구해야 되고 무효이기 때문에 해지할 수 없습니다. 근데 을에게 등기가 있어요. 을이 말소하기 전에 갑을 배신하고 병에게 팔고 등기하면 병은 악이라도 소유권 취득하죠. 왜 취득하죠? 아까 사조 삼항 약정무효 등기무효는 여기 악의 삼자에게도 대항하지 못한다. 이 규정 때문에 을이 무효 영이더라도 병은 적극 간사하지 않는 한 백으로 소유권 취득합니다. 자, 예외적 유효인 경우입니다. 갑부동산을 을 앞으로 명의신탁하고 등기했는데 이제 유효랍니다. 어떨 때 유효죠? 그렇죠. 갑 종중이 정원에게 명의신탁하거나 갑과 을 간의 법률상 배우자, 뭐 종교단체 이럴 때 탈세 탈법 목적 없을 때 한하여 예외적 유효가 됩니다. 자, 그럼 지금 갑과 을 중에 누가 소유자죠? 갑과 을 중에 누가 소유자입니까? 을이 소유자입니까? 을이 자기 것 자기한테 명의탁합니까? 그래서 갑이 소유자죠. 갑이 소유자인데 또 을등기 유효네요. 그럼 을도 소유자네요. 헛갈리잖아요. 그래서 대법원이 다음같이 용어를 나눕니다. 이게 유효일 때 대내적 소유자와 대외적 소유자를 나눕니다. 그럼 대내적, 갑과 을끼리는 신탁자만 소유자입니다. 을이 내가 내 것을 명의탁하지 않죠. 내 것이 아니니까 명의탁 받았죠. 그러니까 둘 간에는 신탁자 갑만 소유자예요. 근데 한편 을등기 유효죠. 그래서 대외적 제삼자에게는 수탁자만 소유자입니다. 이 두 개를 정확히 나눕니다. 이게 무효라면 무조건 갑만 소유자예요. 유효일 때 대내적 소유자, 신탁자, 대외적 소유자, 수탁자 나눕니다. 지금 현재 갑과 을만 있죠. 그럼 갑이 소유자죠. 따라서 갑은 이제는 명의탁 약정, 해지를 원인으로 등기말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유효니까 해지할 수 있죠. 방금 전에는 무효라 해지할 수 없었습니다. 이 유효니까 해지하고 등기말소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을 앞으로 등기가 있으니까 을이 병에게 팔고 등기하면 병은 악이라도 소유권 취득하죠. 왜 취득할까요? 이 실명법 사조 삼항 이거 필요 없습니다. 이건 무효, 무효일 때 써먹는 거죠. 이건 을 유효 백이잖아요. 그러면 을, 병에게는 제삼자, 제삼자에게는 수탁자 을이 소유자죠. 그래서 병은 소유자 을로부터 완벽한 권리를 승계받으니까 그냥 원래 취득하는 겁니다. 백은 백으로 원칙적 취득하지 이 특지 여기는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 을등기를 정위조해서 무효등기가 있으면 이 무효등기 누가 말소해야 할까요? 제삼자에게는 을만 소유자죠. 그래서 갑은 직접 말소 청구할 수 없습니다. 갑은 을을 대위해서는 말소 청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을, 을만 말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정한테 을만 소유자고 갑은 아닙니다. 다음 이 부동산을 무가 불법 점유합니다. 쫓아내야겠죠. 누가 반환 청구해야 돼요? 을. 제삼자에게 을이 소유자라 을이 물권적 반환 청구해야 됩니다. 갑은 소유자가 아니라 신탁자는 직접 반환 청구 못합니다. 신탁자는 수탁자 을을 대위에서만 가능합니다. 이처럼 어렵지 않습니다. 갑과 을끼리는 갑만 소유자, 제삼자 병정 무에게는 수탁자만 소유자, 이걸로 끝까지 밀고 나가면 혼동되지 않습니다. 삼자가 먼저 등기 명의신탁이란 신탁자가 모든 걸 다 하고 수탁자에게는 등기만 맡긴 걸 말합니다. 갑과 을이 명의신탁합니다. 갑이 부동산을 사면 을 앞으로 등기하기로 약정해서 갑이 신탁자가 되고 을이 수탁자죠. 그리고 이제 갑이 병 부동산을 매수하는 거죠. 이 모든 걸 신탁자가 다 해요. 돈도 갑이 줬죠. 근데 병한테 부탁해서 등기만 수탁자 앞으로 넘깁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신탁자가 다 하고 수탁자에게는 등기만 맡겨서 이게 등기 명의신탁입니다. 그럼 이 약정과 등기 유효일까요? 무효일까요? 원칙 무효죠. 그리고 갑과 을 간에 종중 배우자 그런 말 없죠? 원칙 다 무효, 무효가 됩니다. 그럼 을 등기 무효죠. 그럼 누가 소유자입니까? 매도인 병이 소유자죠. 따라서 이 무효등기 말소 청구권은 물권적 청구권으로서 물권자 병이 말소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법적으로는 소유자 매도인 병이 말소 청구할 수 있죠. 근데 현실적으로는 병이 말소할 필요 없죠. 병은 갑에게 돈 다 받았잖아요. 등기가 누구한테 있든 병은 신경 안 씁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갑, 갑이 말소 청구합니다. 그런데 아까 이 을등기는 물권자 병, 병 물권자가 물청행사할 수 있죠? 갑은 물권자 아니잖아요. 그래서 갑은 병을 대위에서만 말소 청구할 수 있고 어떤 식으로든 직접 등기 청구 못합니다. 그래서 갑과 병 간의 매매가 유효죠? 그래서 갑은 병에게 등기 청구할 수 있으니까 매도인 병을 대위에서 말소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든 직접 등기 청구 못합니다. 부당이득 반환을 원인으로도 등기 청구 못합니다. 을등기 무효라 을은 얻은 이득이 없어요. 물론 무효니까 해지일 원인으로도 직접 청구 못합니다. 어떻게든 절대 못해요. 아까 매도인 병, 병을 대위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권자를 대위해야 되죠. 근데 이제 을 앞으로 등기가 있으니까 정한테 팔고 등기하면 정은 악이라도 소유권 취득하죠. 아까 사조 삼항 약정무효 등기무효는 선의 악의 삼자에게 대항 못합니다. 수탁자 무효 영이더라도 이 특칙에 따라서 정은 백으로 바뀌는 거죠.
자, 그럼 이 삼자간 등기 명의신탁은 당사자가 갑을병 세 명입니다. 그러니까 제삼자는 무조건 정의로 나와요. 그래서 갑을병 사람을 어떻게 바꾸든 제삼자는 무조건 정, 정해 있고, 정은 적극 가담이 안 나오면 악이라도 유효해서 무조건 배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계약 명의신탁은 수탁자에게 모든 걸 다 맡긴 거죠. 수탁자에게 계약까지 다 맡긴 겁니다. 즉 병에게 S가 있는데 갑이 사고 싶어요. 근데 갑이 미국 출장 중이라 한국에 못 들어오니까 한국 친구 을과 명의신탁하고, 그러면 신탁자, 수탁자, 미국에서 돈까지 다 보내서 모든 걸 수탁자에게 다 맡겼습니다. 수탁자가 병과 매매하는 거죠. 돈 누가 줘요? 갑이 을에게 보냈잖아요. 돈 을이 주겠죠? 그러니까 등기도 을한테 옵니다. 이렇게 수탁자에게 모든 걸 다 맡긴 게 계약명의신탁이죠. 그럼 약정은 무조건 무효죠. 갑과 을 간의 뭐 종중 배우자 아니죠. 근데 병은 보통 명의신탁을 모르겠죠. 왜 매도인은 모를까요? 아까 매매도 을, 돈도 을이 주고 등기도 을 앞으로 왔죠. 그래서 병이 선이라면 이 선의병을 보호하기 위해서 병이 한 게 유효입니다. 약정은 무효죠? 이건 병이 한 거 아니죠. 병이 한 매매 유효, 이전 등기 유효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완전 유효하게 소유권 취득합니다. 그럼 우린 소유자이기 때문에 갑이 이제 부동산을 뺏어올 수 없어요. 대신 우리 소유자지만 누구 돈으로 취득했죠? 갑 돈으로 취득했으니까 갑은 자기가 준 매수자금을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지만 부동산 자체를 반환 청구는 못합니다. 부동산 을소유죠. 그럼 갑은 매수자금 청구할 수 있는데 이거 받기 위해서 유치권 주장할 수 있을까요? 유치권 안 되죠? 우리 유치권 X 외웠잖아요. 보건복지부 매신, 명의신탁 유치권 X, 그리고 매수자금, 매매대금, 유치권 X 두 군데 다 걸려요. 그래서 돈 달라고 할 수 있지만 유치권 X입니다. 이제 우리 소유자라 정한테 팔고 등기하면 정은 악이라도 소유권 취득합니다. 왜 취득할까요? 이 사조 삼항 이거 필요 없어요. 이건 무효일 때 써먹는 거라 필요 없습니다. 이거 유효잖아요. 그럼 백이죠? 그럼 백을 승비받으면 백 취득하고 이 특칙 특별히 필요 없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병도 악이 악이래요. 명의신탁을 알고 있어요. 그럼 병을 보호할 필요 없죠? 그럼 병이 한 것도 다 무효입니다. 이제 매매 무효, 이전 등기 무효가 됩니다. 그럼 을 등기 무효더라도 이제 정, 이제 정은 이 특칙, 이 특칙 무효죠? 이 특칙에 따라서 영이 백으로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계약 명의신탁도 당사자가 갑을병 세 명입니다. 따라서 제삼자는 무조건 정으로 나와요. 여기도 갑을병을 어떻게 바꾸든 제삼자는 무조건 유효가 맞습니다. 적극 가담 안 나오면 악이라도 무조건 유효하시면 돼요. 아까 등기 명의신탁도 정 무조건 유효, 여기 계약 명의신탁도 정 무조건 유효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 삼자간 두 개 잘 비교하세요. 이 중개사법 파이널 정리는 에이포 총 오십팔 페이지 분량으로 총 사십오 강으로 진행합니다. 중개사법과 부동산거래신고법, 중개실무 모든 내용을 빠짐없이 정리했고 이 오십팔 페이지로 구십오 쪽 이상 충분히 마실 수 있습니다. 이 파이널 정리는 피디에프 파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구입하실 분은 아래사항을 참고해 주세요. 특히 일 번 합격하실 분 성명 꼭 적으시고 이메일 주소 잘 적어주세요. 이메일로 전송해드리죠. 교재 이름도 꼭 적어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